시민의 문화자주권이 실현되는 문화독립도시 천안. 천안이 가진 역사성을 시작으로 시민들의 의견을 담아 천안 문화도시의 컨셉인 문화독립이라는 비전을 도출했습니다. 관공서 위주의 사업으로부터 독립하여 시민 중심의 사업을 운영하고 서울 수도권으로부터 독립하여 천안만의 문화를 창조하며 지원으로부터 독립하여 시민의 자발적 성장 가능한 문화독립도시 천안. 시민이 각자의 방법으로 자유롭게 독립에 대해 해석하는 문화도시 천안은 단계별 사업 운영을 통하여 사람, 공간, 콘텐츠를 연결하고 시민그룹, 프리랜서, 기업가, 인디 예술가 등 문화 독립군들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지역의 문화는 지역답게. 시민들이 소비자에만 머무르지 않고 소비자와 생산자의 경계를 무너뜨려 스스로 생산하고 유통할 수 있도록 시민과 함께하겠습니다. 어디에서나 문화를 즐길 수 있는 문화도시. 누구 하나 소외되는 이 없는 문화도시. 창작자들의 활동이 활발해지는 문화도시 천안. 시민과 함께하며 지속 가능한 문화 독립도시 천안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